천길 깊은 바다에 홀로 서 있는 외로운 바위처럼 홀로 나아가 두려움 없이 걸으라. 안녕하세요. 달빛정원 채널입니다. 나이가 들면 마음이 넓어지고 모든 것이 편안해질 줄 알았는데 문득 주변에 누군가 더 잘 사는 것 같고 더 많은 것을 가진 것 같아 마음 한구석이 시큰거렸던 적은 없으신가요? 오랜 세월 함께 해온 친구가 뜻밖의 큰 복을 받았다는 소식에 진심으로 기뻐하기보다 어딘가 모를 미묘한 시기심이 고개를 들었던 경험도 있을 겁니다. 혹은 자녀가 남의 자녀와 비교될 때, 내 삶이 이웃의 삶과 견주어질 때 왠지 모를 불편함과 서운함이 가슴을 짓눌렀을지도 모릅니다. 왜 나만 이렇게 되는 걸까? 싶은 날들이 쌓여 그 미묘한 감정들이 결국에는 소중한 인연의 틈을 벌려놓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런 마음의 그림자들이 얼마나 우리를 힘들게 하는지 잘 알면서도 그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해 혼자 끙끙 앓았던 적이 많습니다. 오늘은 바로 이런 비교와 시기, 질투 같은 감정의 실타래를 풀고 진정한 마음의 평화와 내면의 고요를 찾아가는 부처님의 지혜로운 이야기를 법구경의 가르침 속에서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첫 번째 이야기, 비교의 굴레에서 벗어나는 지혜. 자기 자신을 등불로 삼고 자기 자신에 의지하라. 진리를 등불로 삼고 진리에 의지하라. 어느 날 한 사람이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왜 이리도 남과 비교하는 마음을 버릴 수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얼마 전 동창회에 갔는데 예전에는 저보다 못했던 친구가 훨씬 더 좋은 모습으로 나타나니 너무나 괴로웠습니다. 저는 늘 부족하다는 생각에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어떻게 해야 이 마음을 다스릴 수 있습니까? 부처님은 조용히 그를 데리고 정원으로 향했습니다. 정원에는 수많은 꽃들이 저마다의 빛깔로 피어 있었습니다. 붉은 장미, 하얀 백합, 보라색 제비꽃. 부처님은 그에게 물었습니다. 저 장미가 백합을 부러워하고 제비꽃이 장미를 시기하는 것을 본 적이 있느냐? 아니다. 각자 자신의 아름다움을 뽐낼 뿐이다.
다른 꽃과 자신을 비교하며 괴로워하지 않는다. 사람의 마음도 이와 같으니라. 부처님은 잔잔한 미소로 덧붙이셨습니다. 모든 존재는 저마다 고유한 씨앗을 가지고 있으며 각자의 시간과 방식으로 꽃을 피운다. 타인의 삶이 아무리 완벽해 보여도 그 안에는 우리 모르는 고뇌와 그림자가 존재하기 마련이다. 소셜 미디어를 통해 보는 삶은 그림의 일부일 뿐 그 뒤에 숨겨진 노력과 어려움은 보이지 않는 법이지. 타인의 화려함에 눈을 빼앗기지 말고 그대 자신만의 빛을 찾아라. 이 말씀은 마치 스스로의 길을 밝히는 등불처럼 외부의 기준이 아닌 우리 안의 빛에 집중해야 함을 일러줍니다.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끊임없이 남과 나를 비교하며 살아갑니다. 젊은 시절에는 학벌이나 재산, 명예로 비교했고, 나이가 들어서는 자녀의 성공, 건강 상태, 노년의 여유 등으로 비교의 잣대를 들이대곤 하지요. 특히 주변에서 들려오는 좋은 소식들이 때로는 진심으로 기쁘기보다 마음 깊숙한 곳에 비교의식과 질투심을 자극하여 왠지 모를 불편함을 안겨주기도 합니다. 기억하세요. 비교는 행복을 훔치는 도둑과 같습니다. 타인의 빛나는 모습에만 집중하며 자신을 초라하게 여기기보다 나만의 삶을 인정하고 나의 장점과 아름다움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의 삶은 그 누구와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하고 독특한 여정입니다. 오늘부터 의식적으로 비교하는 마음을 멈추고 나 자신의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연습을 해보세요. 거울을 보며 스스로에게 나는 나로서 충분히 소중하고 아름답다고 진심을 담아 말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자신의 발자취를 돌아보며 걸어온 길을 감사하고 현재의 나 자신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것이 진정한 평화의 시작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 시기와 질투, 마음의 독을 비워내는 지혜. 이 세상에서 미움은 미움으로 가라앉지 않고 오직 사랑으로만 가라앉는다. 이것은 영원불변의 진리이다. 어느 마을에 늘 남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마음으로 괴로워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밤낮으로 마음의 고통에 시달렸고 결국 부처님을 찾아가 도움을 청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남의 행복을 보면 배가 아프고 남의 불행을 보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특히 제가 은퇴하고 나니 아직도 현역에서 왕성하게 활동하는 친구들을 보면 견딜 수 없이 화가 납니다. 이 약한 마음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은 그의 눈을 깊이 들여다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의 마음은 마치 짙은 안개에 갇힌 숲과 같구나. 햇살 한 줄기 들어오지 못하니 모든 것이 어둡고 차갑게 느껴지는구나. 시기와 질투는 바로 그 안개와 같아서 마음의 햇살을 가리고 고통을 더하는 독이 되느니라. 그 독은 다른 이를 해치기 전에 그대 자신을 먼저 병들게 한다. 이어서 부처님은 이렇게 덧붙이셨습니다. 그 독을 비워내려면 먼저 그 독이 무엇인지 알아차려야 한다. 그리고 그 자리에 사랑과 연민이라는 새로운 물을 채워 넣어야 한다. 비워진 그릇만이 새 물을 담을 수 있듯이 마음을 비워야 진정한 만족이 채워진다. 독을 품은 채로는 어떤 좋은 것도 받아들일 수 없지 않느냐. 그대가 친구의 활약에 질투를 느낀다면 그것은 그대 안에 독이 작동하는 것이다. 그 독을 버리고 친구의 건강과 노력을 진심으로 축복하는 순간 그대 마음속에도 평화가 찾아올 것이다. 이 말씀은 마치 뜨거운 불을 끄기 위해 기름을 붓는 것과 같은 우리의 어리석음을 깨우쳐 줍니다. 우리는 누군가에게 미움을 받으면 똑같이 미움으로 되갚으려 하고 질투심이 나면 상대를 끌어내리려 애씁니다. 하지만 불에 기름을 부으면 불길은 더욱 거세질 뿐 결코 꺼지지 않지요. 우리의 마음속 감정도 이와 같습니다. 시기심과 질투로 다른 이를 대하면 결국 마음의 불길은 더 활활 타올라 우리 자신을 태워버리고 맙니다. 마치 먹구름이 햇살 가득한 하늘을 가리듯 시기와 질투는 우리 마음을 어둡게 물들입니다. 때로는 서서히 번지는 잉크처럼 마음 깊숙이 퍼져 나가 내면의 평화를 좀먹기도 합니다. 타인의 성공을 볼 때 고개를 드는 질투심은 더욱 그렇습니다.
왜 저 사람은 저렇게 모든 일이 잘 풀릴까? 왜 나는 아무리 노력해도 저런 것을 가지지 못할까? 이런 끝없는 비교의식과 자기의심은 우리 마음을 끊임없이 괴롭히고 소중한 에너지를 고갈시킵니다. 마음속 독을 비워내고 그 자리에 따뜻한 마음을 채울 때 진정한 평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세 번째 이야기, 환희심으로 마음의 빛을 밝히는 지혜. 만족할 줄 아는 것이 가장 큰 재산이다. 어느 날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어떤 마음이 가장 어리석은 마음인가? 여러 제자들이 각기 답했지만 부처님은 고요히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가장 어리석은 마음은 남의 행복을 보고 마음이 불편해지는 것이고, 가장 지혜로운 마음은 남의 행복을 보고 함께 기뻐하는 것이다. 이어서 부처님은 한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옛날 어느 마을에 부유한 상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가진 것이 많았지만 이웃 상인이 자신보다 더 큰 이익을 얻었다는 소문을 들을 때마다 밤잠을 이루지 못하고 고통스러워했습니다. 그의 마음은 마치 가시 박힌 들판 같아서 아무리 좋은 씨앗을 뿌려도 자라지 못했습니다. 그의 재산은 늘었지만 마음은 늘 가난했지. 또 다른 마을에는 가진 것은 적지만 늘 평화로운 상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이웃 상인이 잘 되는 것을 보면 진심으로 축하해주고 덕담을 건넸습니다. 그는 저 상인의 성공으로 마을 전체가 활기를 띠겠구나 하며 기뻐했습니다. 그의 마음은 마치 맑은 거울 같아서 남의 행복을 그대로 비추며 자신도 빛났습니다. 그의 재산은 적었지만 마음은 늘 부유했지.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남을 부러워하는 마음은 스스로를 작게 만들지만 남의 행복을 기뻐하는 마음은 그 기쁨이 다시 그대에게 돌아와 마음을 더욱 풍요롭게 할 것이다. 다른 사람의 기쁜 소식을 들었을 때, 예를 들어 자녀가 승진을 했거나 손주가 상을 받았을 때, 혹은 친구가 멋진 새 집으로 이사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잠시 눈을 감고 그들의 행복을 진심으로 축원해 보아라. 그리고 그 행복의 기운이 자신에게도 전해진다고 상상해 보아라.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 그들의 기쁨을 받아들이는 순간 그대 안에도 행복의 씨앗이 심어질 것이다.
이 말씀은 외부의 조건이나 타인과의 비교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서 시작되는 진정한 만족의 중요성을 일깨워 줍니다. 환희심은 타인의 행복이나 성공을 진심으로 기뻐하는 마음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흔히 남의 좋은 소식에 시기심을 느끼지만 진정한 기쁨은 함께 축하하는 데서 나옵니다. 이것이 바로 환희심을 키우는 연습입니다. 부러우면 지는 거야 라는 말 대신 저 사람의 행복이 계속되기를, 나도 저 행복을 닮아가기를 하고 축원하는 마음을 내어보세요. 타인의 행복을 기뻐할 때 그 기쁨은 다시 우리에게 돌아와 마음을 따뜻하게 합니다. 남에게 자비심을 보낼 때 그 자비심은 결국 우리 자신의 마음을 가장 먼저 치유하고 평화롭게 만듭니다. 환희심을 통해 우리는 외부의 조건에 흔들리지 않는 진정한 만족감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 이야기, 스스로를 보듬는 자비로운 마음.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행복을 얻는다. 어느 날 부처님께 한 사람이 찾아와 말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다른 이들을 미워하는 마음을 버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자꾸만 그들의 잘못이 눈에 띄고 저와 비교하게 되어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특히 저와 함께 나이 들어가는 친구가 저보다 더 젊어 보이고 건강해 보일 때 질투심을 넘어 괜한 미움이 생기곤 합니다. 이 마음을 어떻게 다스려야 합니까? 부처님은 그에게 따뜻한 눈빛을 보내며 물었습니다. 그대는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아는가? 외롭고 힘든 마음을 가진 자신에게 따뜻한 연민을 보내는 법을 아는가? 그 사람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부처님은 이어서 말했습니다. 먼저 자신을 온전히 돌보고 보듬으며 자신에게 따뜻한 사랑과 이해를 충분히 베풀어라. 마치 어린아이를 대하듯 그대 자신의 불안하고 불완전한 모습을 따뜻하게 안아주어라. 내 자신을 향한 이 깊은 사랑이 마음속에 가득 차오를 때 그 넘치는 사랑의 빛은 마치 봄날의 강물처럼 자연스럽게 다른 이들에게도 흘러가 그들의 마음을 적시게 될 것이다. 한 번은 젊은 시절 큰 죄를 저지르고 평생 후회하며 살던 노인이 나를 찾아왔느니라.
그는 자신을 용서할 수 없어 늘 고통스러워했지. 나는 그에게 먼저 그대 자신을 용서하라. 그대가 자신을 용서하고 사랑할 때 비로소 세상의 모든 존재에게도 사랑을 보낼 수 있게 될 것이다 라고 말했다. 노인은 매일 자신을 위한 명상을 하고 스스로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는 연습을 했다. 몇 년 후 그는 과거의 죄책감에서 벗어나 마음의 평화를 찾았고 다른 이들의 고통을 보듬는 봉사자로 살아가게 되었다. 이 말씀은 외부의 상황이나 타인의 행동에 휘둘리지 않고 우리 내면의 감정을 평화롭게 다스릴 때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음을 강조합니다. 시기와 질투, 비교하는 마음은 종종 우리 자신에게 대한 불만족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남을 향한 부정적인 감정은 결국 우리 자신을 향한 것이 되기도 합니다. 이것이 바로 나 자신에게 자비심을 베푸는 연습입니다. 우리가 흔히 남에게 베풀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가장 먼저 자비심을 주어야 할 대상은 바로 시기와 질투에 지친 우리 자신입니다. 자신에게 나는 홀로 있지만 충분히 소중한 존재다. 나는 잘 해내고 있다고 말해주고 자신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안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 5분이라도 조용한 시간을 내어 눈을 감고 자신의 숨결에 집중하며 마음속으로 나는 평화롭다. 나는 안전하다. 나는 행복하다고 되뇌어 보세요. 자신에게 자비심이 가득 찰 때 우리의 마음은 마치 고요한 연못처럼 평화로워집니다. 이 평화로운 연못에는 아름다운 연꽃이 피어나듯 타인을 향한 진정한 자비심도 함께 피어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의 고통을 이해하고 그들에게 작은 친절을 베풀 때 시기와 질투의 벽은 허물어지고 더 깊은 연결감을 느끼게 됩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보듬는 것이 곧 세상을 향한 따뜻한 마음으로 이어지는 지혜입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 시기 질투를 넘어 참된 평화로 지혜로운 삶의 완성. 모든 형성된 것은 변하는 것이니 게으르지 말고 정진하라. 부처님께서 마지막으로 깊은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시기와 질투, 비교하는 마음은 우리 마음속에 불필요한 번뇌를 만들어내고 우리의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게 만드는 감정이다.
하지만 그대는 그 감정에 갇히지 않을 힘이 있다. 우리는 모두 때때로 이러한 감정들을 느끼지만 이 감정이 우리의 일상과 정신건강을 지배하도록 허용해서는 안 된다. 부처님의 깊은 가르침은 우리에게 감정을 단순히 회피하거나 억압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감정의 근본적인 본질과 원인을 명확히 이해하고 지혜롭고 균형 잡힌 방식으로 다스릴 것을 알려준다. 이는 마치 거친 파도를 만난 뱃사람이 파도와 싸우기보다 그 흐름을 이해하고 지혜롭게 항해하는 것과 같다. 우리는 파도를 없앨 수는 없지만 파도를 타고 넘는 법을 배울 수 있다. 시기 질투라는 감정의 파도를 타고 넘는 법을 배우면 그대는 더 이상 그 파도에 휘둘리지 않을 것이다. 감정을 다스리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그것은 꾸준한 노력과 인내가 필요한 마음의 훈련이다. 마치 매일 운동을 하듯 매일 조금씩 마음을 단련해야 한다. 단 한 번의 연습으로 모든 것이 바뀌지 않는다. 하지만 꾸준히 자기 집중, 무상의 진리, 그리고 자비심을 연습한다면 그대는 다음과 같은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다. 감정의 파고에 흔들리지 않는 고요한 마음을 얻게 되고 시기와 질투가 사라진 자리에 자기 자신과의 깊은 연결과 세상과의 진정한 자비심이 들어선다. 스트레스가 줄어들고 몸과 마음의 건강이 증진되며 자신과 세상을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되어 삶의 진정한 의미를 찾아갈 수 있다. 마치 흙탕물이 가라앉아 맑은 물이 드러나듯이 그대 마음속 번뇌가 가라앉으면 본래 지니고 있던 지혜와 평화가 드러날 것이다. 그 평화는 그대가 죽음을 맞이하는 순간까지도 함께 할 것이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우리는 더욱 지혜롭고 평온해질 자격이 있다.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시기, 질투, 비교하는 마음의 본질을 이해하고 다스림으로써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마음의 평화를 찾고 남은 삶을 더욱 고요하고 행복하게 보낼 수 있다. 이 가르침을 따를 때 우리의 노년은 더욱 충만하고 의미 깊어질 것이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마음에 따뜻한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위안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달빛 정원을 밝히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